샬롬, 오늘은 역대하 팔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솔로몬은 이십 년에 걸쳐서 성전과 궁궐을 지었을 뿐만 아니라 나라의 경제와 국방을 책임질 여러 성읍을 건설했습니다. 빼앗겼던 땅을 재건하고 주요 요충지들을 견고한 성으로 만들었죠. 그의 지혜는 백성의 삶을 안정시키고 나라의 기반을 튼튼히 하는 데 아낌없이 사용되었습니다. 지혜롭고 부지런한 통치자로서 삶의 터전을 건설하는 데 최선을 다한 것이죠. 칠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솔로몬은 효율적으로 인력도 관리를 했습니다. 이방 민족들을 건설 노동에 동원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중요한 직책을 맡겼습니다. 솔로몬은 이방인 아내인 바로의 딸을 하나님의 궤가 있는 다윗성에 살게 하지 아니하고 새로운 궁을 지어주었어요. 여호와의 궤가 이룬 곳은 다 거룩함이니라. 하나님의 거룩함을 최우선으로 여기는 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면 솔로몬은 바쁘고 능력 있는 왕이었어요. 수많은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이끌고 나라를 안정시켰습니다. 그의 삶은 자신의 삶의 터전을 견고하게 세우는 데 전념했어요. 하지만 솔로몬의 진정한 지혜와 믿음은 그의 바쁜 일상 속에서도 놓치지 않는 한 가지에 있었습니다. 십이 절부터 십육 절 말씀, 이것이 바로 핵심인데요. 솔로몬은 그 바쁜 와중에도 많은 업적을 이루는 가운데도 단 한순간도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멈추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매일 안식일, 초하루, 그리고 중요한 절기마다 번제를 드렸습니다. 다윗 왕의 규례대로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순서와 역할을 정확하게 지켜서 성전 봉사가 끊어지지 않게 했습니다. 마치 나라를 건설하듯이 예배의 프로그램도 견고하게 세워져 나갔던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명령을 조금도 변경하지 아니하고 모든 규례를 준행하며 예배를 통한 하나님과의 관계를 굳건히 지켜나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솔로몬의 삶의 진정한 지혜이자 핵심이라는 것이죠. 우리도 우리의 직장, 학업, 가정 등 삶의 터전을 건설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할까요? 우리의 모든 지혜와 노력을 다해서 삶의 터전을 성장시켜 나가되 그 삶의 가장 중요한 기초 위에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견고히 세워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과의 동행 속에 번성하고 예배를 통해 완성되는 그 축복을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습니다. 삶의 터전을 견고히 세워나가게 하시고 참된 예배자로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